냉수 한 컵 출수 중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물 한 잔 마시고요. 그리고 바나나 하나를 먹습니다. 얼굴이 오늘도 팅팅 부었군요. 바나나를 먹고 이제 보충제를 먹을 건데, 보충제에다가 저는 이제 아르기닌을 넣어서 먹고 있어요. 아르기닌은 이렇게 포로 된 것도 있고 알약으로 된 것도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포로 된 걸로 한 번에 같이 먹고 있습니다. 보충제는 이렇게 아침을 먹어야 되는데 아침 먹을 시간이 마땅치 않아서 보충제로 대신하고 있고요. 제가 원래 PT를 받기 전에는 하루에 한 두 끼 정도만 먹었는데 4끼, 5끼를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이어트임에도 불구하고 4끼, 5끼 정도를 먹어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라도 한 끼를 채우는 중입니다. 맛은 좋진 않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먹고 원래는 폼롤러로 몸을 조금 풀고 운동을 가는데 오늘은 센터 가서 거기서 몸을 풀고 그렇게 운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운동 준비를 마치고 운동을 한번 가볼 거예요. 운동하면서 틈틈이 마실 물도 챙기고 용품도 챙기고 에어팟이랑 애플워치 다 챙겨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셋. 자, 자, 다시 더. 그렇지. 둘. 호흡 벌려서, 호흡 벌려서. 오케이, 출발, go! 오케이, 나이스. 하나, 천천히. 둘, 천천히. 셋, 자세 좋다. 뒤꿈치 붙이고.
이거 자, 세 개, 세 개. 이거 바로, 바로, 바로 해. 하나, 둘, 마지막. 오케이, nice. 둘. 하나, 둘, 셋, 다섯, 넷, 마지막. 오케이, nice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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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뭐야 이거 땅 땡겼대. 사장님 맛있어요 찍고 있었는데.
네, 이렇게 운동을 다녀오면 이제 밥을 먹을 건데요. 오늘 밥도 역시나 식단을 할 겁니다. 근데 제 식단은 엄청 그렇게 철저하고 빡센 식단은 아니고 저게 식단 맞아? 할 정도의 식단이라 보여드리면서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밥 먹기 전에 요거 하나 먹고 밥을 먹을게요. 운동하다 보니까 너무 당이 떨어져가지고 먹으면서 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현미 햇반이랑 그리고 닭가슴살 소세지랑 계란 2개 이렇게 같이 먹고 있고요. 이것들을 한 번에 이제 참기름이랑 고추장을 넣어서 비벼서 먹고 있어요. 유지어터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까다롭게 식단을 하는 편은 아닙니다. 몸이 잘 커지지도 않지만 저는 쇼핑몰을 하다 보니까 또 너무 커져서도 안 돼가지고 그냥 딱 요 정도로 하고, 좀 살이 쪘다 싶을 때는 여기서 탄수화물을 좀 빼는 편입니다. 이런 기름도 그냥 상관없이 먹어요. 닭가슴살 소세지는 이제 꺼내가지고 같이 잘 비벼질 수 있도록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는 편이에요. 고추장을 한 스푼 넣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염분에 대해서 너무 강박적으로 안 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강박 없이 많이 넣고 있어요. 제가 최근에 커피 머신을 또 하나 구매했습니다. 이건데요. 원래 이거 드립으로만 매일 내려 먹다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에스프레소 머신을 구입을 해서 밥 먹고 마시려고 항상 커피를 한 잔씩 내려 마십니다. 보통 이렇게 일리랑 스타벅스 원두를 구비해 두고 있고 기분에 따라 다른 걸 마시는데 오늘은 이거 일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두가 분쇄된 걸 구매를 했어요. 이 템퍼로 균일하게 tamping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 부분으로 돌려가지고 평평하게 펴주고요. 이 뒷부분을 통해서 힘을 좀 줘가지고 탬핑을 해줍니다. 맞추고 추출을 해줄 거예요. 제가 바리스타를 한 5년 이상 했기 때문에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에 대한 놀라움이랄까? 요즘 세상이 참 좋아졌다. 그래서 한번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꽤 그럴듯한 퀄리티로 추출이 됩니다. 보시면 꽤 그럴듯해요. 그냥 간단하게 먹을 거라 얼음은 안 넣고 이렇게 해서 카메라 찍는다고 흘렸네요. 아우. 이렇게 제 두 번째 식사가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이제 TV를 보면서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주는 그런 컨디션 깨자. 깨고 생존은 우리와 상관없다. 예, 그렇죠. 그러면 저 노래 불러도 되나요? 아무도 박수 안 쳐도 나는 내가 저도 날 이윽고를 진짜 잘해. 너의 모든 순간. 이윽고를 진짜 잘해. 이윽고. 이윽고만 이윽고. 아니, 이렇게 오늘 의자 왜 섰어? 못 살면서.
나가서 좀 업무를 봐야 될 게 있어가지고 빨리 씻고 가보도록 할게요. 양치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신기하죠? 요거는 제가 항상 이제 밖에 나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밖에서 양치를 해야 되는데 치약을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부터 구매해서 쓰고 있는 요거를 그냥 입에 넣고 깨물어서 양치만 해주면 되는 거라 너무 편해요. 이렇게 뭐랄까 맛있고 또 양치를 하고 나면 상쾌해요. 그래서 집에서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씻고 나왔고 오늘은 얼굴도 안 하고 머리도 안 하고 모자 쓰고 나갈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스킨케어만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쓰는 토너는 이 제품이고요. 여름에 쓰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테이지에서 나온 calming 토너 요건데 여름에 쓰기에 괜찮아서 쓰고 있고 거의 다 썼습니다. 다 쓰면 또 다른 화장품을 아마 쓰지 않을까. 저 같은 경우는 막 고정해놓고 쓰는 화장품은 몇 개 없어가지고 보통 브랜드에서 선물 주시는 거나 아니면 진짜 좋다고 사람들이 추천하는 거, 그런 거를 계속 계속 바꿔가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럼은 요거는 아마 필메드에서 나온 세럼이고요. 요거는 가격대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피부과에서 쓰는 걸로 알고 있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막 고정해놓고 이것만 써야 된다 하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스킨케어 제품이 또 계절별로 제 피부 컨디션별로 다 다른 것들을 쓰기 때문에 지금 썼을 때는 좋다. 그렇지만 여러분께 이것만 계속 쓰세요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께 이것만 계속 쓰세요 할 때는 뭐 제품이 좋은 것도 있지만 어찌됐건 이런 가격적인 부분도 무시를 할 수가 없거든요. 제 입장에서도 비싼 거는 계속 쓰기에 부담되니까 가성비적인 측면을 모두 고려해가지고 여러분께 되도록이면 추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수분크림은 라운드랩에서 나온 그 유명하잖아요. 독도 에디션 같은 건데 자작나무 수분 로션. 네, 이 정도만 하고 선크림 바르고 옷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고 나가 보려고 합니다. 머리는 그냥 안 말린 채로 이대로 나갈 거고요. 나중에 모자 쓰면 될 것 같고 이제 나가서 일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고요. 이제 씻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밖에서 짐키친이라고 그 운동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식단을 파는 업체가 있는데 거기서 밥을 먹고 왔습니다. 그 뭐였더라? 저지방 한돈 소세지 밥이었나? 아무튼 그거 먹었는데 지금 입이 너무 텁텁해요. 그래서 빨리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상쾌하게 양치를 하고 세수까지 마저 하고 오늘은 이쯤에서 자보도록 할게요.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크서클 봐. 지금은 이제 오후 5시가 넘었고요. 아침부터 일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차를 좀 세우고 아침부터 나와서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커피도 되게 많이 마시고 또 밥도 먹고 하는데 양치를 못해가지고 너무 찜찜해서 지금 잠깐 차를 세웠습니다. 제가 이제 나가서 업무를 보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항상 이제 이거를 챙겨 다녀요. 이게 고체 가글입니다. 차에 두기 편하고 이게 약간 레몬 캔디 먹는 느낌의 향인데 되게 맛있어가지고 가끔씩 저도 모르게 요거를 삼켜 먹을 뻔한 적이 있어요. 그만큼 좀 맛있고 상쾌한 그런 느낌의 고체 가글입니다. 입에 넣고 씹은 다음에 응응응 하고 휴지나 종이컵에 뱉어주면 끝입니다. 상쾌하게 가글을 하고 이제 출발을 해볼게요. 나중에 또 밖에서 저녁을 친구랑 먹고 나서도 가글을 해야 되니까 몇 개 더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운전 중에 계속 영상을 찍는 거 위험하니까 카메라를 끄고 나중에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부르다.
뭐 드셨다고? 아무것도 아니다. TV는 왜 켜놓고 가셨는지.
빵이 혼자 그렇지.
자상한 척 질이죠.
시작한다. 게임 시작한다.
역시. 오케이.
어차피 니 팀 안 나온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는 것만 나올 거 아니야, 안 좋은 팀에서.
바로 골이죠. 바로 골이죠. 바로 골이죠. 바로 막았죠.
뭘 막으셨는지!
바로 막았죠.
뭘 막으셨는지!
바로 슛 골이죠. 바로 슛 골이죠. 바로 슛 골이죠. 바로 뺏기죠.
아, 외대부로 개쓰레기.
바로 골이죠. 제대로 집중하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아, 나 발부상 때문에 미치.